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이거 아니죠?
맞아요.
끝나고. 이거 맞나?
알레마나 rope spinning 할 차례였나요? 지금?
맞아요? 알레마나 rope spinning?
맞는 것 같은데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경을 댄스TV의 저는 안경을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댄여사 댄싱 차차차 이연희입니다.
저는 라틴 프로, 전 라틴 프로 명진우입니다.
아, 유튜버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 라틴 프로. 전 라틴 프로 아닐까요?
유튜버.
유튜버세요?
예.
아, 네. 여기서는 뭐 유튜버라고 얘기 안 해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니까 여기 학원 원장님이시잖아요.
하면 안 되나요? <laughs> 네. 예, 맞습니다.
네, 학원 이름이 뭐죠?
예, 여기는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라움댄스 스튜디오입니다.
네, 라움 댄스 스튜디오 이연희 원장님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걸로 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명진우 선생님 다시 한번 소개해 보세요.
라틴 프로 명진우입니다.
네, 전 라틴 프로라고 그랬는데 선수라고 늘 이렇게 얘기하다가 지금 얼마 전에 은퇴를 하셨잖아요.
네. 네.
은퇴한 지 얼마나 됐죠?
네.
한 1년 됐어요.
1년이요. 네, 1년 됐어요. 네.
명진우 선수가 선수 생활하는 것은 정말 지겹도록 많이 본 사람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프로 선수 중에서 가장 프로 선수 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 명진우로 기억을 하는데 그런 것 라틴에서는 그런 것 같죠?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또 다른 누군가가 계시면 또 컴플레인 들어오겠지만 <laughs> 지금 선수 생활 대회에서 본 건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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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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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뭐 다른 프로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하면 바로 심사위원으로 그냥 올라가고 그러는데 명진우 선생님 무슨 미련이 많아서 그렇게 선수 생활을
네. 아, 네. 그냥 즐거워서 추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왔어요.
네.
네. 오게 되었습니다. 네.
명진우 선수하고 저하고 대회도 같이 뛰었으니까 뭐 노장은 제가 더 노장이긴 했는데 <laughs> 영국 유학 생활이 얼마나 기간 동안에 하셨어요?
네. 네. <laughs> 가서 집 얻어서 제대로 산 건 꽉 채워서 4년 살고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계속 왔다 갔다를 코로나 전까지 하다가 코로나 이후에도 또 왔다 갔다를 했으니까 그건 뭐 어떻게 계산을 할지 그냥, 예.
네. 영국이 좀 맞았나요, 사는 게?
네, 저는 영국하고는 잘 맞아요. 네, 사는 거는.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원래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와서 항상, 예, 대회도 뛰고 레슨도 하고 그다음에, 예, 와이프랑 결혼해서 애도 낳고, 예, 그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아이 낳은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아이가 태어난 지가?
아이 1년 하고 조금 더 됐습니다. 16개월 이제 지나가지고요.
아,
즐겁게, 예, 아빠빠빠 하고 있습니다.
귀여울 때네요.
네.
선생님도 아이 낳았죠?
예.
예.
아이를 낳았습니다.
예, 뗀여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예. 6살 난 남자아이가 있습니다.
아, 6살 남자아이가 있습니까?
네.
예. 누가 봐도 아가씨 같이 보이니까요. 예.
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가씨인 것처럼 그냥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laughs> 라움 댄스 스튜디오가요, 선정릉역 1번 출구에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선정릉역 1번 출구라고 하면요, 강남이지 않습니까?
네.
예, 지방 사람들은 여기가 강남인지 아닌지 또 모르잖아요. 강북인 줄 알면 안 되니까.
음, 네.
여기도 그 번화가 강남 한복판에 있어요.
네. 네.
스튜디오도 굉장히 넓고요.
네.
와, 이 기둥이 없이 이렇게 넓은 공간을 사용한다라는 게, 이 학원 분위기 너무 좋고요.
맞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라움 댄스 아카데미, 예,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뭘 도와주실 건가요?
뭘 룸바 통합 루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